풍천소축계는 유순한 바람이 강건한 하늘 위에 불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네, 이미지를 살펴보면 핵폭탄이 터졌습니다. 핵폭풍이 지금 불고 있는데 요 밑에는 새로운 세상이 <laughs> 열렸습니다. 새로운 하늘. 이 하늘은 1억 도시가 넘는 고온의 에너지가 펄펄 끓는 그런 하늘입니다. 그런 하늘을 품은 핵폭풍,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고온의 하늘을 품은 핵폭풍. 네, 다음 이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사람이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되겠습니다. 요 옆에 있는 사람은 이제 김일성. 이후락 그 중앙정보부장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명을 받고서 밀사죠. 밀사로 해서 이제 북한에 파견이 돼서 북한과의 7.4 남북 공동성명의 이제 공동성명을 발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밀사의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요 육사에 해당하였습니다. 이 중앙정보부장이라는 것이 보면 음지에서 양들을 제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지에서 양을 제어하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이 양들을 다음 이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laughs> 황희 정승이 되겠습니다. 너도 옳고, 그래, 그런 말 하는 또 너도 옳고. 그 황희 정승은 인재 포용 정책으로서 조선시대에 세종대왕을 도와서 세종대왕께서 그 태평성대를 열 수 있도록 도와준 명정승이었습니다. 이 황희 정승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육사에 해당하겠습니다. 육사는 요 밑에서 이렇게 인재들, 양이란 것이 이제 인재에 해당합니다. 이런 인재들을 포용하고 키우는 그런 부드러운 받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엄의 역할을 하고 있는 황희정승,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예. 다음 또 이미지를 살펴보면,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제 지금까지 이제 종합을 해보면 풍천소축계에서는 그 이미지 속에 그 음이 양을 이렇게 축적하는 그런 이미지가 들어있습니다. 산천인의 주역 열쇠 본문을 참고하면 소축은 작게 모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풍천소축계는 유순한 바람이 강건한 하늘 위에서 불고 있는 모습인데 마치 황희 정승이 포용정책으로 나라의 인재를 모으고 관리하면서 세종대왕을 도와 천하태평 시대를 여는 모습이 연상되며 황희 정승은 상부의 유순하며 귀한 어민 육사에 해당하고 양의 무리 속에서 상부의 하나뿐인 귀한 어민 육사가 국가의 인사부장이 국가고시를 통해 각계각층의 인재를 불러 모아 선발하고 관리하는 것처럼 주변과 하부의 양들을 불러 모아 선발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하나뿐인 어민 육사가 주문하고 양의 무리들은 재능을 뽐내며 호응하니 엄은 양의 무리들을 작게 모은 것이요, 상부와 하부는 서로 소통하면서 형통한 이러한 상황에서 작게 모은 것을 의미하는 소축이라는 이름이 나온 것으로 보인다. 주역 열쇠 본문 중에서. 예. 다음, 이러한 풍천소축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는 무엇일까요? 황희정승이 인재를 모아서 관리하는 이러한 풍천소축, 또는 이제 이후락이 이제 북한에 이제 파견이 돼가지고서 체사 공동성명을 이제 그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이런 풍천소축의 시절에 딱 알맞는 처세는 무엇일까요? 괘사에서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괘사를 살펴보면 풍천소축 괘사 원문, 소축은 형하니 미룸 부르는 자서교일세라. 무슨 말이냐? 소축은 형통하니 빽빽한 구름이 아직 비는 내리지 않고 우리 서쪽 교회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니까 소축은 이제 빽빽한 구름이 비는 내리지 않고 서쪽 교회에 머물러 있느니라. 예. 더 자세한 거는 이제 그 산천인의 주역 열쇠를 참고하면, 예. 다음, 풍천소축계의 주제는 작게 모으는 것, 작게 모으는 것을 이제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풍천소축계의 시절에 있어서 딱 알맞는 저세는 무엇이냐? 이 괘사에서는 소축형 하니 미름부호 자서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엄의 역할은 엄이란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엄이란 것은 브레이크의 역할을 하고 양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것을 엄이 브레이크 역할을 하면서 제어하는 것이 엄의 역할입니다. 그 역할을 육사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어하면서 이 양들을 모으는 것, 그게 바로 소축입니다. 이런 소축의 시대에 있어서 이 괘사에서는 미름부루라고 했는데 구름이 잔뜩 모여 있는 것입니다. 구름이 만약 비가 돼서 싹 내리면 안 됩니다. 엄이 하는 역할이 비가 내리지 않도록 하는 그 역할이 바로 소축의 역할입니다. 육사가 하는 역할이 바로 그 역할입니다. 네. 다음 풍천소축계의 주인공인 호사를 살펴보면 주인공은 다섯 양의 무리 중에서 하나뿐인 귀한 엄인 육사가 되겠습니다. 육사는 이제 문관급 레벨이 되는데 육사를 효사 원문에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육사는 유부면 혈겁고 적출하여 묵으리라. 무슨 말이냐? 육사는 믿음을 두면 피를 흘리지 않고 두려운 데서 나와서 허물이 없나니라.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북한의 <laughs> 밀사로 파견이 돼서 그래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김일성 앞에서 <laughs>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자기의 역할을 잘 수행해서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7.4 남북 공동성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육사의 역할입니다. 육사는 이제 엄으로서 양들을 제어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육사에 대한 이제 더 자세한 것을 산천이 주역 해설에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 열쇠를 이제 참고를 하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유부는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으로서 육사가 앉아있는 상부의 맨 밑자리는 엄이 앉으면 올바른 자기의 자리이기 때문에 육사는 믿음을 가질 수 있으며 육사는 하나뿐인 귀한 엄으로서 사방이 양들로 둘러싸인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며 하부에 정응하는 자기의 짝이 있기 때문에 양들을 모으고 제어하는 주인공 역할을 하면서도 한 방울의 피도 흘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육사는 하나뿐인 귀한 업무로서 괘사에서 언급하였던 주변과 하부의 양들을 불러 모아 선발하고 관리하는 인사부서장의 역할을 하는 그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육사는 풍천소축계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다. 예. 다음으로 주인공 효사 외에 이제 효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초구. 초구는 이제 민중에 해당합니다. 민중급 레벨에서의 소축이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중급 레벨에서 작게 모으는 것이란 무엇인지. 예. 초구 원문. 초구는 복이 자도언니 하기구리요 길하니라. 무슨 말이냐? 초구는 제 길로 돌아오니 무엇이 허물이리요 길하니라. 예. 상전을 읽어보겠습니다. 상전, 상활, 복자도는 기어길려라. 복자도는 그 어려움이 길하니라. 정의 정응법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 초구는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상부에 응하는 자기 짝이 있는지를 살펴보니까 육사, 이 풍천소축계의 주인공인 육사와 지금 정응하고 있습니다. 정응하는 이제 주인공입니다. 주인공과 이제 정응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길한 것입니다. 그래서 양으로서 이제 이렇게 그 양기를 이렇게 이제 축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에는 이제 그 주인공과 또 응하고 있고. 예. 다음 구이. 구이는 이제 무관급이 되는데 무관급 레벨에서의 소축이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무관급 레벨에서의 소축. 구이는 견복이니 길하니라. 무슨 말이냐? 구이는 동지와 손을 잡고 회복하는 것이니 길하니라. 예, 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전. 견복은 재중이라 역부자실야라. 무슨 말이냐? 견복은 가운데 있음이라. 또한 스스로 잃지 않음이라. 예. 정의 정응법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 구이는 이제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가 아닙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가 아니고, 그리고 상부에는 응하는 자기의 짝이 없습니다. 예. 자기의 짝도 없고, 그 다음에 응하는, 그러니까 자기의 자리도 아니고 응하는 자기의 짝도 없지만은 이 자리가, 가운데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그 좋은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이 동지들, 양들과 같이 이제 요 밑에서 이제 지내야 되는데 하부에서 양들과 같이 손을 잡고 회복하는 것이 이제 길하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운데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다음 이제 구삼. 이제 구삼은 그 레벨이 이제 도지사급 레벨, 도지사급 레벨에서의 소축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도지사급의 레벨. 구삼은 예설복이며 부처반목이로다. 무슨 말이냐? 구삼은 수레가 바퀴살이 벗겨지며 부부가 반목하는 것이로다. 상전을 살펴보면 상활 부처 반목은 불능정실례라. 무슨 말이냐? 부처 반목은 집안을 바로잡지 못하는 것이라. 정의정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삼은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고 상부에 이제 자기 짝이 있는지 보면 자기 짝이 없습니다. 여기 어미면 이제 자기 짝인데 자기 짝이 아니고, 자기 자리지만 자기 짝이 없고, 그리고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육사를 태우고 있습니다. 육사를 태우고 있으니까 육사를 태우고 있으니까 이 상부에, 그러니까 자기 짝이 없으니까 하부에 머물러야 되는데 눈은 이 주인공이 육사에게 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바람 피우고 있는 겁니다. 바람. 여기서 동지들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 육사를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부부가 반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뭐 눈은 저쪽으로 가 있고 행동은 이쪽으로 하면 넘어지지 않습니까? 술에 바퀴살이 벗겨진다는 것이. 그래서 바퀴살이 벗겨진다. 그러니까 요 육사의 영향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음 이제 구호. 구호는 이제 대통령급 레벨입니다. 대통령급 레벨에서의 그 소축, 작게 모으는 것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효사오문 구호. 구호는 유부라 연여하여 부의 기린이로다. 무슨 말이냐? 구호는 믿음이 있는지라 끌어당겨져서 그 이웃과 더불어 부유하게 하도다. 상전을 살펴보면 상전 유부연여는 부독부야라. 무슨 말이냐? 유부연여는 혼자만 부유하지 않는 것이라. 정의정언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호는 양으로서 이제 이게 수니까 양으로서 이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고 하부에는 응하는 자기의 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자리가 가운데 자리니까 대통령 자리니까 엄청 좋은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게다가 또 바로 밑에는 이 주인공인 그 엄인 육사가 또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그 비유를 하면 이제 뭐 박정희 대통령이고 이제 육사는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이제 같이 이제 뭐 북한에 <laughs> 파견, 북한에 가서 뭐 김일성과 이제 뭐 나중에 7.4 남북 공동성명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서로 뭐 이렇게 뭐 협의도 하고 막 그렇게 하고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구호, 이 대통령급은 이제 믿음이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주인공과 같이 또 친하고 또 올바른 또 자기 자리고 가운데 자리에 있고, 그래서 이제 요 육사가 끌어당겨졌어. 요 그 이웃이란 게 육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상구. 예, 상구. 상구는 이제 원로급입니다. 원로급에서 이제 소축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원로급은 상구는 기후기천은 상득하여 제한이 부정이면 여하리라. 월기망이니 군자정이면 흉하리라. 무슨 말이냐? 상구는 이미 비오고 그치는 것은 덕을 숭상해서 가득한 것이니 지어 어미가 자기 성질대로 곱게만 하면 위태하리라. 달이 거의 가득 찬 보름이니 군자가 가면 흉하리라. 예, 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활 기후기천은 덕이 적재야요. 군자 정융은 유소의하니라. 기후천은 덕이 사에서 가득 찬 것이요 군자 정융은 의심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야. 예. 정의 정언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상구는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 다음 하부에는 또 자기 짝도 없습니다. 자기 자리도 아니고 자기 짝도 없고, 이제 그렇지만 이제 요 밑에 이제 주인공인 육사가 이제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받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자리도 아니고 자기 짝도 없고, 그래서 이제 흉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양이니까 이제 좀 자기 나름대로 이제 주장이 선생님이니까 뭐 이제 자기 뭐 주장이 뚜렷하니까 뭐 자기 주장대로 이렇게 하면 흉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 이상을 요약을 하면 소축은 작게 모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귀한 어민 육사가 풍천소축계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 예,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양들을 제어하는, 양들을 <laughs> 모아서 모으는, 양들을 모아는 한 뚜껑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단지에, 자기의 단지에 이제 뚜껑처럼 어미 양들을 모아서 모으고 있는, 이제 딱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풍천 소축계의 시절에 딱 맞는 짓을 괘사에서는 소축형하니 미릉구 부자서교한다고 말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주인공 격인 육사에 대해서 괘사에서는 육사는 유부면 혈곡고 적출하여 무구리라. 예. 이제 다음 강의는 이제 화천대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역 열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강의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